온다 언니 5초만 사귀고 헤어져 주세요. 5, 언니부터 1, 1, 2, 3, 4, 5.
헤어져.
우리 헤어져. <laughs> 그럴 순 없잖아. 아니. 한 명의 5살 세림과 5명의 21살 세림 중에 너네는 뭘 고를 거야?
한 명에 5살 세림이. 왜냐면 5살이면 귀여울 거니까.
지금은 안 귀엽다 이 말이야?
응.
정말 너무하다 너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
여러분 방송 종료할게요. 꺼, 꺼, 꺼.
야, 잠깐 꺼봐.
<laughs> 야, 잠깐만.
나 때리지만 말아줘. <laughs>
<laughs>
잠깐 꺼봐.
나 너랑 있을 때 초딩 같대.
어떻게 알았지?
고마워.
일어나 나는 1학년 3반 세림이라고 해.
얘네 다 이상해.
얘, 야, 얘만 이상해. 얘만 이상해.
나 집에 갈래.
얘 이상해. 얘만 이상해.
온다 너무 멋있어서 심장이 다 아파요.
<laughs> 왜 애를 아프게 만들어.
멋있지.
미안해. 내가 너의 심장을 멎게 해버려서 정말 미안해.
시리 아니야, 들어가. 시리 아무것도 아니야, 들어가. 어.